지난달 그룹은 한화와 서울시가 함께하는 72시간 도시생생 프로젝트를 통해 청계천 삼일교 하부를 한화 불꽃길로 조성했었죠. 휴식과 문화가 공존하는 청계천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는 하루에도 수백 명의 외국인 관광객이 찾는 63빌딩 앞 한강 여의도 시민공원 원효대교 남단 하부에 한화 불꽃계단을 조성했습니다. 원효대교 남단 하부의 한화 불꽃계단은 원효대사의 해골물 사건 후 깨달음을 얻은 일체 유심조에서 모티브를 얻어 보는 각도와 관점에 따라 다른 서울의 모습을 담아냈습니다. 계단에는 까치와 광화문, 서울타워, 비보이 문화 등 서울을 상징하는 다양한 오브제와 불꽃축제의 즐거운 에너지를 형상화했으며, 이는 국내에서 가장 큰 계단 벽화입니다.
원효대교 자주 오는데 다른 한강이랑 다르게 좀 컬러풀하고 다채롭게 변한 것 같아서 되게 좋네요.
한화 불꽃계단은 갤러리아 시내 면세점, 유람선, 노량진 수산시장 등을 잇는 문화 콘텐츠의 역할과 더불어 시민의 도심 속 휴식 공간이자 포토 명소로서 불꽃 활력과 에너지를 함께 채워나가는 그룹의 이미지를 널리 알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